지금 이쪽이 플라스틱 부분이 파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 걸로 이렇게 교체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여기를 이제 풀고 잠궈서 이렇게 하면 이제 되겠죠. 자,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해서 분해를 했습니다. 자, 이제 다 고쳤습니다. 내가 풀게. 잠깐만.
오늘 점심 메뉴로 바지락 술찜을 할 건데요. 집에서 해감을 미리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불 좀 켜주실래요?
네, 불 켜드릴게요.
버터를 먼저 넣어줍니다. 마늘을 넣어주고요.
네, 마늘 넣고요. 와우, 너무 빨리 타는 거 아닐까요?
불을 좀 더 세게
아, 약불 해드릴까요? 네. 약불 해드릴게요.
음.
이렇게 호수를 보면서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아, 정말 좋습니다.
그럼 바지락을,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지락을 넣어줍니다.
네. 얼마죠? 네, 일 킬로그램죠? 네.
일 킬로그램 준비했고요.
네. 와우.
쓰레기는 네, 여기 넣어주세요. 물은 언제 넣는 거예요?
좀 더 볶아줘야 돼요.
음, 볶아줘야 돼요.
일단 여기 여기 진로 소주고요.
오, 병이 이쁜데 이게 무슨 소주죠? 진로 소주. 어, 어, 네.
이거 좀 열어주실래요?
도움이 있습니다. 네, 범위 찬스.
소주잔이 소주잔으로 한 세 잔 정도 넣어주면 된대요.
네, 소주. 네.
세 잔 정도 넣어주면 돼요.
어, 음,
한 잔. 불을 조금 이제 높여주세요. 조금만 더.
높여줄까요?
어.
네.
두 잔.
두 잔. 그럼 이게 술 취하는 거 아닌가요?
어. 그래서 바지락 술찜이에요. 그리고 이게 이름이.
아, 맞아요. 그래서 술찜이구나.
그리고 물 백오십 밀리리터 아까 준비한 거 있죠? 넣어주세요.
넣어드릴게요. 자, 범위 물 백오십 그램. 네. 자, 그렇게 하고요.
고추를 먼저 좀 넣어줄게요.
지금 바로요?
네.
아, 네.
<laughs> 왜 못 믿으세요?
<laughs> 네.
<laughs> 어?
좀 불안해서요.
아니, 저도 사실 처음 만들어 보는 건데 유튜브를 꼼꼼히 봐가지고 이게 맞아요.
네. 모든 지식은, 요리의 지식은 유튜브에 있다. 네.
고추를 좀 넣어주면 약간 칼칼한 맛이 나겠죠? 그죠?
네. 저희, 어, 바지락 술찜 첫 도전입니다.
맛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뚜껑이 사실 이게 뚜껑이 없는 냄비라서 저희가 집에서 사용하는 냄비를 일단 뚜껑을 가져왔거든요.
네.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용 뚜껑은 아니라는 점. 네.
전용 뚜껑이 아닌데 불을 세게 한 것 같아요.
네. 네, 세게 드릴게요. 네.
너무 세지 말고 조금만.
너무 세지 말고요.
음.
어, 알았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엘이디 컵 받침대를 샀습니다. 여기가 이제 컵 받침대고요. 이게 엘이디 등인데 우측으로 그냥 돌려주시면 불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불빛이 들어오면요, 컵 받침대에 그냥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소주잔에다가 콜라를
음.
따라 볼게요. 이야, 그냥 콜라가 아니라 갬성 콜라죠. 이게 갬성.
음, 좀 어두워야 예쁠 것 같아.
네, 지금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 뭔가 반짝반짝거립니다. 이 갬성 콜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크, 영롱한 맛이네요. 음, 음,
거의 완성이 된 것 같은데 너무 가까워?
와우. <gasps> 와.
조개가 입을 벌렸네요. 먹어달라고.
진짜.
얼른 먹어달라고.
와, 서프라이즈. 예. 엄청 맛있겠네요. 통후추를 맛있게 넣어서 한번 쪄서 되겠죠?
그리고 파전, 파전 넣고 조금 넣어줄게요.
넣고, 네. 음.
네.
음,
음, 음.
음.
먹을게요.
뜨거워.
음, 음, 음.
음, 맛있네요.
음. 후추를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음, 맛있는데요, 그래도? 음, 그냥 손으로 집어 먹어도 좀 맛있겠는데?
딱 술안주.
음. 자, 소주 한 잔 있어요? 음, 짠 한번 할까요? 음.
콜라랑 짠 안 하는데.
어?
콜라랑 짠 안 하는데.
콜라랑 짠 안 하는데요. 주당일이시네요.
짠.
생각보다 손은 별로 안 갔네, 이거는.
아,
어때요?
소주 너무 오랜만에 먹네.
음, 리치맘님께서 소주를 오랜만에 먹어서 아주 맛이 환상적이랍니다. 소주 맛이. 음, 맛있네요, 이거.
약간
음,
여기다
음, 바지락 그렇지.
마늘.
음, 음, 마늘까지.
야, 조심해라. <laughs> 진짜 맛있네.
음, 와, 간단하면서도 소주 안주로 끝장인데.
딱 내 스타일이다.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칼칼하네 진짜.
음. 리치 제니 추루 가져왔어요. 추루. 음, 추루. 추루 먹고 싶어? 리치부터. 오, 응. 알았어, 줄게, 줄게, 제니. 제니. 그렇지. 오. 응. 그치. 제니. 제니. 맛있, 맛있죠. 오, 추루 맛있다. 리치? 알지. 음, 맛있어. 아, 맛있다.
저희가 점심을 먹는 와중에 여기가 이제 산이다 보니까 벌레들이 많아서 어, 캠핑카 안으로 장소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추가적으로 먹을 것에 대해서는 캠핑카 내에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남은 바지락을 갖고 파스타를 해먹으려고 해요. 바지락 파스타.
그럼 봉골레 파스타가 되나요?
음, 비슷한 맛이겠죠?
아.
그래서 지금 일단 아까 그 끓였던 냄비에다가 물을 끓이고 있어요.
지금 리치와 제니는 벙크베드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각자 양 사이드에서 편한 자리를 점하고 있네요.
치아. <laughs>
제니도 불러주세요.
제니, 제니, 엄마 봐.
제니도 불러주세요. 제니, 엄마. 엄마?
제니 엄마 봐.
제니?
제니야. 아이 이뻐. 제니 아이 이뻐라.
오늘 날씨가 흐리면서도 후덥지근하게 좀 더운 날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캠핑카를 출고한 후에 지금 실내에서 처음으로 에어컨을 가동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어, 과연 시원할까라는 어, 의문이 들었는데 정말 작동을 시키자마자 바로 금세 시원해졌습니다. 이게 이제 캠핑카가 어느 정도 좁은 실내도 있지만 에어컨의 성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옆에서 리치가 맞다고 <laughs> 너무 시원하다고 한숨을 쉬어주네요.
지금 한숨 쉬어.
어, 에어컨의 효율성은 정말 끝내줍니다. 오.
자, 면 들어갑니다. 물은 더 필요 없나요?
물은 좀, 어, 필요 없어.
음.
됐어.
바지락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짠! <laughs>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음, 음, 맛있네요. 음.
음, 음,
짠 한번 하시죠. 우리 엄마 짠! 리치, 제니, 맘과 빠파 짠.
음,
죽이네요.
진짜 맛있다.
캠핑 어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음,
음.
진짜 힐링이네.
음.
음,
음. 또 다른 우리 집에서 먹는 파스타의 맛. 음.
돌 혹시 조심해.
음. 바지락도 하나씩 까먹는 맛. 음. 청양고추와 함께. 음. 음. 음.
리치 땡? 또 줄게. 데니 손, 코, 코. 먹자. 리치 다 먹었어 벌써?
음.
물 안 마셔? 리치 물 안 마셔? 도로거리.
더 먹었잖아 너.
리치 왜? 더 먹고 싶어? 안 돼. 먹자. 리치 뻥튀기 리치, 리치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눕혀놔, 그렇게.
오늘의 저녁 메뉴는 두구두구두구. 자, 국내산 한우 채끝살 스테이크를 해먹을 예정입니다.
먼저 소금을 충분하게, 충분하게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네, 소금을 발라줍니다. 두 덩어리를 같이 한꺼번에. 음, 통후추를 우선 충분히 또 갈아서 양념을 해줍니다. 올리브유도 듬뿍 듬뿍 간이 되도록 발라주는 겁니다. 음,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하면 밑간이 다 됐고요. 한 시간 정도 숙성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한 시간 뒤에 맛있게 스테이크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고기 색깔이 보이시나요? 어우,
미디움 레어로
미디움 레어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스테이크가 완성됐고요. 쿠킹 호일을 통해서 육즙 보존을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미디움 레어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우선 호일을 이용해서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우선 포장을 하고요. 썰어 보겠습니다. 자, 미디움 레어 맞습니까?
네.
네. 음, 음.
음,
음,
어때요?
맛있네.
음, 음, 짠.
맛있죠? 음.
음, 맛있는데?
음?
맛있어. 음.
제니 엎드려. 엎드리세요. 손. <laughs> 자, 제니 먼저. 리치 큰 거 줬어요. 자, 그 다음에 제니 손. 엎드려. 엎드려. 제니 엎드려. 손. 예. 그렇지. 리치 손. 브이. 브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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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Yes. 자, 앉아. 앉아. 손. 예. 손. 손. 빨리 준 사람. 손 빨리 준 사람. 오케이, 리치. 손. 예. 예.
그래? 그렇지? 졸려? 고기 먹어. 그치, 제니? 먹었어? 아, 아침이네.
자, 오늘 메뉴는 무엇인가요? 아침?
햄치즈 토스트.
아, 햄치즈 토스트인가요? 네. 어, 먼저 딸기잼을 듬뿍 뿌려줍니다. 맞죠?
네.
그러면 이것도 미리 제가, 이건 제가 해봐도 될까요?
네.
예, 예.
하세요.
지그재그에서 쫙. 네.
또 치즈를.
또 다시.